안녕하세요, 혀니쌤입니다. 오늘은 짧고 굵게 할 수 있는 플라잉 서커스 영상 준비했습니다. 바로 보러 가실게요. 저는 측면에서 점프로 도입했어요. 오른쪽 허벅지 해먹을 걸어주시고 왼다리 해먹 사이로 관통해 one lunar로 올라오신 다음 바로 two lunar로 넘어갈게요. 위에 올라오셔서 허벅지 자극을 잠깐 느껴주신 다음 다시 앞에 있는 해먹에 기대시면서 몸을 앞으로 한 바퀴 턴 돌아 one lunar로 돌아오세요. 손을 반대쪽으로 바꿔 잡고 왼다리를 뻥 차서 해먹 사이로 관통, 오른다리 바깥쪽으로 쭉 뻗으시면서 왼발 파세 내려와서 해먹에 매달릴게요. 다시 두 손으로 안정적이게 해먹 잡고 오른 무릎 뒤에 해먹 걸었으면 왼 발바닥을 해먹 위에 얹으세요. 왼쪽 승모근 위에 해먹을 걸어주시고 발로 해먹 뻥 차내시면서 승모근 마사지로 연결. 여유 되시는 분은 왼팔까지 쭉 뻗어볼게요. 다시 두 손으로 해먹 꽉 잡고 엉덩이 낮춰내요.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에서 책상에서 다리코드 꼬아주고 두 손 바닥 쪽으로 떨어뜨린 채로 다시 한번 승모근 자극 느껴요. 상체를 살짝만 들어 올리고 손으로 맨 끝과 맨 끝자락 해먹을 찾아내셔서 그 안으로 어깨를 쏙쏙 집어 넣을게요. 팔꿈치까지 해먹 안으로 푹 다 감싸질 수 있도록. 그리고 두 손으로 해먹을 꽉 잡아주시고 해먹을 당겨내시면서 몸을 뒷벽 쪽으로 턴 한 바퀴 돌아 정면을 바라볼게요. 피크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 밸런스 한번 잡아주신 다음 다시 엉덩이를 앞을 향해 툭 던져주시고 처음 자세 돌아왔으면 승모근 마사지 때처럼 왼발로 해먹 뻥 차고 엉덩이 아래까지 해먹 푹 다 감싸질 수 있도록 파우치 랩으로 돌아오셔서 정면 보신 다음 두 발 동동동 굴려서 한 번에 쓱 머리 뒤로 넘겨 돌아 내려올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